안녕하세요. 해먹는 남자 해먹남입니다. 오늘은 혼자 사시거나 둘이 사실 때 족발을 시켜 먹고 항상 조금씩 남으신 분들 계시죠? 냉장고에 넣어놓기는 애매하고 한 번 더 먹을 양은 안 나오고, 그럴 때 다음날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불족발 덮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 메뉴 족발 남은 거고요. 야채, 대파랑 양파. 네, 양념장 만들 거는 고추장,
굴소스, 간장, 참기름, 올리고당.
그리고 고춧가루, 참깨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야채부터 썰어 둘게요. 네, 일 인분 기준이기 때문에 양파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얇지 않게 이 정도 두께로 썰어주세요. 대파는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라갈 거라서요. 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고추장, 양념장은 약간 일 인분 조금 넘게 나올 것 같아요. 한 이, 삼 인분 정도 만들어 두시고 필요하실 때마다 쓰시면 됩니다. 양념장은 고춧가루 거의 이게 평평해지면은 일 테이블스푼 정도 될 거예요. 고춧가루는 반 테이블스푼. 그 다음 간장. 간장은 일 테이블, 테이블이 아니라 티스푼이거든요. 티스푼? 티스푼 하나. 마법의 굴소스도 조금만, 테이블스푼 조금 모자라게. 아니다, 자꾸 테이블스푼이라고 그러는데 티스푼입니다. 이게 티스푼, 테이블스푼. 그리고 참기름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 올리고당은 가득 일 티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너무 됨직했을 때 물을 조금만. 네. 좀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리고당 조금 더 추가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진 마늘을 안 넣을 건데 다진 마늘도 조금, 아주 조금 넣으시면 괜찮아요. 일 인분 기준으로 후추 조금 넣어주시고, 자, 양념장 완성입니다. 자, 불을 올려주시고, 네, 코팅팬 기준으로 족발을 볶으실 때는 기름을 안 두르셔도 돼요. 팬에 족발을 올립니다. 이 족발에서 기름기가 엄청 나오기 때문에 굳이 코팅팬일 때는 기름 더 안 넣으셔도 돼요. 네. 넣고 그다음 여기다 양파만, 양파만요. 양파만 이렇게 같이 볶아주세요. 아주 간단해요. 아주 간단해. 족발도 흐물흐물해지고 양파도 어느 정도 숨이 죽을 정도로 익혀주시면 됩니다. 저는 좀 아삭한 맛을 살리기 위해서 양파를 아주 많이 익히진 않을게요. 그리고 소스를 넣고 더 익혀야 되기 때문에 양파가 이 정도 익었을 때 소스를 크게 한 스푼 정도 넣고 볶아주세요. 이에 고추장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센 불에 하면은 금방 타거든요. 그때는 살짝 물 조금씩만 섞어가면서 다 됐습니다. 불 꺼주시고 이제 밥을 담아주세요. 저는 오늘도 햇반을 이용할 건데요. 햇반이 조금 작아 보이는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밥 직접 해 드시는 분들은 밥 양 이거보다 더 많으셔도 괜찮아요. 고기가 충분하기 때문에 이거보다 밥 양 많으셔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족발을 밥 위에다가 골고루 올려주시고, 아까 썰어놨던 파 있죠? 파를 가운데다 이렇게. 마무리는 참깨로 마무리. 죽은 족발을 살려낸 마법의 불족발 덮밥입니다. 총 만드는데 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요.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은 언제든지 맛있는 한 끼를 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해먹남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